안녕하세요. 스튜디오 프레드의 후레드군입니다. 자, 오늘 Deutsche Redewendung 독일어 관용어구는 바로 요겁니다. Beim alten lassen이라는 표현이에요. 동의어로는 혹은 유사어로는 nichts verändern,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은 걸 말하는 건데, 독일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거죠. 독일에서는 Klassiker라고 하는 거, Klassiker라고 하는 거라고 하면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회가 나쁘게 말하면 정체되는 거고 좋게 말하면 변화가 적고 안정되어 있거든요. 실제로 사람들도 굉장히 그런 면에서 변화를 하는 것보다는 기존에 있는 것들, 좋은 것들을 유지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beim alten lassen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변하지 않고 그대로 두는 걸 말하는 건데, 독일에서는 특히나 Klassiker라고 하는 이 표현이라든가 혹은 뭐만 했다 하면 자꾸 보이는 게 뭐냐면 wieder da라는 게 자꾸 보여요. 독일에 살다 보면 wieder da. 예를 들면 맥도날드 같은 데서도 뭐 특정 메뉴 출시했다가 없앤 다음에 다시 wieder da, 뭐 für nur kurze Zeit, 뭐 일정 뭐 기간 한정 이런 거 하는데 걔네 기준 kurz라고 되어 있는데 최소 못해도 석 달은 합니다. 이벤트 할 때 제가 기억하는 것만 해도. 어쨌든 그래서 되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하는 신상이라 그러죠. 새로 나오는 거 좋아하죠. 그리고 뭐 유행 이런 거. 근데 독일은 기존에 하던 거, 늘 좋던 거, 굴러던 거 이런 것들을 찾다 보니까 beim alten lassen 하면서 좀 생각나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이 표현 자체는 기본적으로 bleibt unverändert 이런 식의 표현도 가능하겠죠. 자, 예문을 봅시다. Am besten wir lassen alles beim Alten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야, 우리 그냥 뭐 어떻게 해요? 뭐, 전부 모든 것들을 lassen wir alles beim Alten, 즉 옛날에 있던 그대로 두자라는 얘기죠. 그래서 새로 뭐 바꾸거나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둡시다 라는 얘기죠. 독일 애들 정말 잘하는 것 중 하나죠. 아니면 뭐 하나 바꾸려고 치면 이제 한참 걸리는 거죠. 고속도로가 아니라 그 도로에서 그 사람들 다니는 도로 있죠? 거기에 그 뭐야 보도블럭 그거 하나 한 10m 바꾸려고 치면 한 달 가까이 걸릴 거예요. 아마 걔네 성격상. 제가 만하임 대학교를 저기 가고 싶어 했었는데 그 학교가 바로크 시대의 성을 이제 현재 학교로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 안에 내부 Renovierung, 내부 리모델링, 뭐 전선부터 시작해서 그런 거 하는데 거의 10년 이상 봤어요. 제가 그거 하는 것만. 공사가 안 끝납니다. 죽어다 안 끝나요. 아직도 뭔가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좀 오래 걸리죠. Lassen beim Alten 이 표현 자체는 변화하지 말고 바꾸지 말고 그대로 둔다는 표현이죠. Meinen Sie, dass wir die ländliche Entwicklung stärken können und alles andere beim Alten lassen?
Meinen Sie? Meinen Sie 뭐예요? 당신 뭐뭐라고 생각합니까? 뭐뭐라고 네 주장이 그거야? 라고 할 때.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표현도 가능하다. 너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무슨 의도야? Was meinst du? 라고 할 수 있죠. Was meinst du? 라고 물어볼 수 있죠. Was meinen Sie? Was meinst du? 그렇죠. Was meinen Sie? 무슨 의도예요? 무슨 의미세요? 뭐 어떤 생각으로 말씀하신 거야? 할 때 was meinen Sie? Was meinst du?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혹은 상대방이 어떤 주장을 얘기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주 막 그렇게 동의가 되지 않거나 아 그래? 네 생각은 그래? 라고 말할 때 meinst du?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meinst du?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해? 라고 할 때 meinen Sie, dass wir die ländliche Entwicklung, 자, ländliche Entwicklung 시골, 촌동이라면 좀 표현 좀 그러네요. 시골을 개발한 데 있어서 도시를 제외한 나머지 비도시 지역이라고 표현하면 조금 좋겠나요? 어쨌든 개발을 stärken können, 강화할 수 있는데 und alles andere beim Alten lassen? 다른 것들은 다 이렇게 시골 농촌 지역에 대한 개발을 강화하면서 그런데 alles andere 다른 것들은 전부 싹 다 그냥 그대로 두고 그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라는 얘기죠. Meinen Sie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Wir 우리가 die ländliche Entwicklung stärken können 지방의 발전을 강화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런데 alles andere 다른 것들은 전부 그냥 있는 그대로 다 두면서 지방을 발전시킬, 농촌을 발전시킬 수 있다라고 그 개발을 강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기서 beim Alten lassen이라는 표현 자체는 뭐예요? 나머지 전부 다 그대로 유지, 현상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새로운 표현들 하나 또 예문과 함께 공부해 놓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